이곳에 사는 몬스터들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비교적 어디에서나 볼 수 있을 만큼 널려있으면서 생각보다 귀엽게 생긴 소형 몬스터들이 있고, 그런 소형 몬스터들을 먹는 강력한 대형 몬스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게임에서는 한 맵에 이런 대형 몬스터가 동시에 최대 3마리까지만 존재할 수 있습니다. 물론 5마리를 사냥하는 퀘스트도 있지만 그마저도 한 마리를 잡을 때마다 추가적으로 채워지는 시스템인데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맵에 존재하는 모든 대형 몬스터들을 한 번에 그리고 동시에 전부 죽일 겁니다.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우선 이번 도전에서 아주 중요한 과제라고 할 수 있는 첫 번째 연육 과정을 진행해 줄 겁니다. 이게 뭔 개소리냐면 아무리 약한 대형 몬스터라고 하더라도 정말 단 한 번의 공격으로 한 마리가 아닌 3마리를 동시에 죽이는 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숨통이 떨어질랑 말랑할 정도로만 사전 작업을 해줄 겁니다. 물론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이 친구들은 사람처럼 아프면 아프다 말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더욱더 관심을 가지고 상태를 살펴봐야 합니다. 얘가 지금 숨이 넘어가려고 하는지 아니면 나름 즐거워하고 있는 건지 판단을 하는 게 중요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실 제가 이런 짓거리를 one two day 해본 것도 아니고 나름 이쪽 분야에선 잔뼈가 굵은 편이기 때문에 그냥 척하면 척입니다 라고 하는 순간 절뚝거리는 녀석. 그럼 보통은 이쯤에서 멈추는데 slick back의 발자국과 헷갈려버렸고 아주 그냥 깔끔하게 죽였습니다.
하얀 거짓말이, 우리 보통 하얀 거짓말이라고 하죠.
다음 판. 아무래도 slick back과 절뚝임을 구분하는 건 쉽지 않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진료 기준을 바꿔보기로 했는데요. 그건 바로 피똥입니다. 몬스터도 사람과 크게 다르지 않은데요. 뒤지게 아프면 피똥을 지립니다.
피똥 싼다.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하나를 지리면 상당히 아픔, 두 개를 지리면 진짜 곧 가기 직전이라고 진단을 내리는데요. 현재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아직 하나도 지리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요! 사람이 죽었어요!
아무래도 저 친구에게 뭔가 문제가 있다고 판단을 했고 다른 친구를 먼저 진료해주기로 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저의 이론대로 개쌉 지려주는 녀석.
지렸다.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를 찌르면 상당히 아픔, 두 개를 찌르면 진짜 곧 가기 직전이기 때문에 여기서 확실하게 멈춰줍니다. 게다가 저의 생일인지 헷갈릴 정도로 바로 옆에서 차례를 기다려주고 있는 녀석, 시작이 아주 좋습니다. 그렇게 순조로운 연육이 진행되고 있는데 갑자기 들려오는 비명소리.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이번 도전에서 제가 이 두 녀석을 고른 이유라고 할 수 있는데요. 몬스터는 딸피가 되면 본인만의 둥지로 가서 잠을 자는데 그렇게 드래곤볼 마냥 흩어진 딸피 몬스터들을 한 장소에 모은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이 두 녀석의 특성상 한 마리가 연육질을 당하고 있으면 서로 도와준답시고 와주기 때문에 연육 과정의 수고를 덜 수도 있고, 심지어는 잠을 자는 둥지도 같은 곳이기 때문에 저는 단 한 마리만 데려가주면 이번 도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인 동시에 죽이기를 달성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모든 연육 과정을 성공적으로 마쳤고 피날레를 위한 묵직한 무기로 바꿔줍니다. 이어서 두 마리가 자고 있는 꼭대기층으로 이 녀석을 데려가 주는데요. 이 정도면 사실상 90%는 이미 성공입니다. 그런데 자라는 잠은 안 자고 뻗팅기고 있는 녀석, 물론 여기까지 전부 예상을 해왔기 때문에 준비해둔 수면탄으로 다시 꿈나라로 보내주면 됩니다. 이어서 방금 데려온 녀석까지 재워주면 모든 사전 작업이 끝!
나야 되는데 한 마리의 위치가 너무 쓰레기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 마리가 폭포에 깔끔하게 쓸려 나가야 되는 건데 라고 하는 순간 또 잠에서 깨고 그냥 걔 난장판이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결국 plan B로 넘어가야 되는데요. 어쩔 수 없이 작전명 에라 모르겠다를 실행해줍니다. 얘네들이 잠을 자던 안 자던 폭포에 쓸려 나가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사실상 큰 문제는 발생했습니다. 갑자기 맞짱을 뜨기 시작하는 녀석들, 이건 진짜 예상을 못했는데요. 이젠 계획보단 본능에 따라 판단을 해야 됩니다. 적당한 타이밍을 기다렸다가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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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딱.
지금이니!
아니 지금이니.
그렇습니다. 하기 싫어집니다. 하지만 성공 직전에 맛을 봐버린 이상 여기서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연육 작업도 이제는 많이 노련해졌기 때문에 오케이, 두 개.
따라란 따라란 따라란
여기도 두 개. 여기도 두 개인가? 아이씨 몰라. 그렇게 모든 연육 과정을 마치고 한 장소에 모인 녀석들 또 개난리를 쳐서 난장판이 되기 전에 전부 재워줍니다.
진행시켜.
이어서 폭포에 폭탄을 설치해주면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가자!
이 새끼는 진짜 뭐지?
살짝 어지럽습니다. 순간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아니 처음부터 세 마리는 폭포가 감당하지 못하는 건 아닐까? 아니면 이 새끼 때문인가? 이 새끼 때문인가? 이 새끼 때문인가? 이 새끼 때문인가?
하지만 이게 진짜 되든 안 되든 저는 제 눈으로 확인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초반 연육 과정에서 감동 실화가 벌어졌는데요. 이 녀석들이 저의 도전을 응원이라도 하는 듯 한 마리의 연육이 끝나면 이어서 토너먼트로 계속 저에게 찾아와 줬습니다.
오, 합리적인데?
그 덕분에 깔끔하게 세 마리를 전부 모을 수 있었고 잠까지 재워놨는데요. 이제 폭탄을 깔고 터뜨리기만 하면 되는 상황. 그런데 한 녀석이 뚝배기로 폭포를 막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폭탄을 설치했다가는
그대로 후두부가 터져버리는 건 아닐까?
생각만 해도 너무 끔찍했지만 저에겐 시간이 없습니다. 이제 저에게 남은 건 plan B.
에라 모르겠다! 오, 살았다!
이제 저 세 마리가 잘 쓸려 나가기만 하면
쓸려나간다!
드디어 피날레를 할 시간입니다.
Out for help. I blame it on the voices that are in my head, wondering if they'll ever be put to bed. Feels like I am close to reaching my wit's end, holding out, but I'm about to blow it up like a volcano.
Like a volcano.
이렇게 몬스터 3마리 동시에 죽이기를 성공했습니다. 이번 도전은 사실 다른 맵에서도 준비를 했었는데 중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혼자 드래곤볼 모으다가 아주 그냥 화딱지나서 때려쳤습니다. 아무튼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참신한 아이디어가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갓뮤즈였습니다.
아니 그럼 안녕인 거야.
What it means when you set me free. Another day to lose control. There's a fire.